십 대 보이밴드 멤버의 눈물, 서울는 연합뉴스, 임원정 기자는 보이밴드, 더 이스트라이트, 위 이석철 군이 지난 십구일 서울 종로구 변호사 회관에서 소속사 프로듀서 등의 멤버 폭행 피해 관련 기자회견을 하던 중 눈물을 흘리고 있다. 케이에이엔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는 소속사 미디어라인터테인먼트 프로듀서, 피디, 한테서 사 년간 상습 폭행당했다고 폭로한 밴드 더 이스트라이트 멤버 이석철 승현 형제 측이 폭행 피해를 입증할 추가 증거를 공개했다. 이십일일 이석철 측 법률대리인인 법무법인 남강위 정지석 변호사는 이 증거들과 함께 전날 소속사 김창완 회장이 스포츠서울과 인터뷰에서 한 주장을 전면 반박했다. 지난 십구일 이석철 측의 기자회견 이후 양측의 공방이 오가면서 소속사에 대한 처벌을 요구하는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청원글에는 이틀 만인 이날 십육만 명 이상이 동의했다. 정 변호사는 이날 보도자료에서 사태의 본질은 미디어라인 피디가 이천십오년 삼월께부터 최근까지 멤버들을 수십 차례 상습적으로 폭행하고 상해를 입힌 것이라며 이 점은 미디어라인도 인정하고 있다고 짚었다. 또 폭행 방조 사실이 없다는 김 회장의 주장은 부차적이라면서도 소속 피디가 지속적인 폭행과 협박을 일삼는데도 방치한 사실 자체가 방조이며 최소한 형법상 부작위에 의한 방조 혐의는 벗어날 수 없다고 주장했다. 그러면서 정 변호사는 김 회장의 주장을 열세 개 항목에 걸쳐 반박했다. 정 변호사는 아들이 퇴출될 위기에 놓이니 형사인 아버지가 폭력을 휘두르는 소속사 프레 임을 짜려 했다는 느낌을 받는다. 는 김 회장의 주장에 대해 사실과 다르다고 설명했다. 형제의 부모는 이천십칠년 유월 폭행 사건이 한 번인 줄 알았으나 퇴출당한 이승현이 그간의 상황을 모두 이야기하면서 미디어라인 측을 상대로 민형사상 소송 제기를 결심했다는 것이다. 또 최근에 이른 이승현의 인성 문제가 발단이란 주장에 대해서도 인성 문제가 아니라 김 회장이 폭행 사태의 장본인인 피디를 일방적으로 복귀시켰기 때문이라고 반박했다. 미디어라인터테인먼트 김창완 회장, 연합뉴스 자료사진, 김 회장은 스포츠서울과 인터뷰에서 폭행 교사 방조한 적이 없으며 남은 멤버 네 명이 증인이라며 거짓말에 휩싸인 기분이라고 억울함을 토로했다.
정 변호사는 석철이가 왜 더이스트라이트 전체를 대변하는 것처럼 하는지 다른 멤버 가족들은 황당해한다. 는 김 회장의 주장에 대해 미디어라인이 다른 멤버들을 감시하는 식으로 통제를 해왔기 때문에 상의할 수 없었으며 다른 멤버 부모들이 우리가 기자회견을 하기 전까지 몰랐을 수도 있다. 고 설명했다. 이날 정 변호사가 추가 배포한 증거 자료에는 이승현의 머리, 엉덩이, 팔, 허벅지 등에 피멍이 든 사진, 형제의 아버지와 피디가 나눈 문자 메시지 캡처가 담겼다. 또 다섯 개 녹취 파일에는 이승현이 지난 사일 그룹에서 퇴출된 이후 김 회장이 십일일과 십오일 이석철을 불러 대화한 내용 일부가 녹음돼 있다. 정 변호사는 형사고소를 할 때 녹음 파일 전체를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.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일일 이십 시 삼십이 분 송고.